자, 오늘은 이제 추정이라는 걸 할 건데, 추정. 이제 추정은 뭐 하냐면은 이런 거 하는 거야. 이게 모집단이 있는데, 모집단에서 n개를 갖고 왔어. n개를 갖고 와서 표본 집단을 만들었지? 표본 집단을 만들었고, 앞 시간에 배웠던 거는 여기서 만들 수 있는 n개를 꺼낼 수 있는 모든 표본, 표본, 댕댕댕 표본 마다 뭐가 있고, 평균이 있고, 평균이 있고, 표본마다 평균이 있어. 맞아, 안 맞아? 맞지? 그 이 자료들을 가지고 이 새끼들의 분포, 맞지? 분포 이엑스 바는 뭐랑 같고, 모평균이랑 같고, 브이엑스 바는 뭐랑 같다? 브이엑스 바랑 같다. 아니지. 브이엑스 나누기 n이랑 같다. 뭐 이런 거 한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이런 분포에 대해서 배웠어. 근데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n개 표본 하나가 있지. 표본 하나야? 뭐야? 표본 한 개야. 표본 몇 개? 표본 한 개 가지고 내가 평균을 구할 수 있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이건 뭐야? 표본 평균이지. 맞아요? 이건 표본 평균인데 얘를 가지고 뭐를? 모집단에 모평균이라는 게 있지. 모평균. 맞아요? 모평균. 쟤를 이, 이걸 가지고 쟤를 뭐 하는 거야? 예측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내가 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내가 너네들의 평균 수면 시간을 가지고 우리나라 고등학교 일 학년 전체 다 평균 학습 시간이 이만큼 되겠구나 예측하겠다고. 표본 하나만 가지고. 이해돼 안 돼? 그런 걸 하는 걸 추정이라 그러는 거야. 알겠어? 예측하는 걸 뭐라 그런다고? 모평균의 추정. 인정해? 알겠지? 그런데 여기에 모표준 편차를 하나를 준다고. 뭘 준다고? 모표준 편차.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얘를 가지고. 그러니까 결국 시그마, 그 다음에 자료의 개수, 자료의 개수, 엑스바, 표본 평균. 알겠지? 시그마, 이게 뭐지? 모표준 편차지. 모표준 편차야. 모표준 편차랑 자료의 개수랑 표본의 크기지. 표본의 크기랑 엑스바를 가지고 뭐를 예측한다고? 모평균을. M을 예측한다고. 그걸 갖다가 우리는 모평균의 추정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어요? 알겠죠? 까지? 어, 근데 이상한 게 좀 하나 있어. 뭐가 있다고? 이상한 게 하나 있다고. 이게 뭐야? 시그마지, 시그마. 시그마. 왜? N은 알지, 내가. 내가 조사할 애들 수 알잖아. 지금 네 명 아니야. 그지? 그럼 내가 네 명 갖고 평균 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건 알아. 그지? 근데 이거 모표준 편차잖아? 모표준 편차는 어떻게 구하지? 시그마는 뭘 구해야 돼? 분산을 구해야지. 이건 모분산이지, 모분산. 모분산. 그럼 모분산을 구하려면 뭘 알아야 돼? 모평균을 알아야지.
이상하지? 얘를 알려면 얘를 알아야 돼. 알겠어? 어, 쟤를 알려면 쟤를 알아야 되는데 이 M을 예측하려면 이 세 자료가 필요하대. 이게 족같은 거야. <laughs> 얘를 알려면 얘를 알아야 되거든. 이해돼 안 돼? 알겠어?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일 번 시그마는 준다야. 뭐라고? 문제에서 주니까 갖다 쓰라고 그냥. 알겠어? 준다고. 그 다음에 이걸 뭐라 그래? 표본 표준 편차라 그래. 무슨 표준 편차? 표본 표준 편차. 표본 표준 편차가 대신한다. 뭐 한다? 대신한다. 우리가 실제로 뭔가를 조사할 때는 얘를 알 수가 없지. 얘를 알 수가 없잖아. 이해돼 안 돼? 맞지? 아, 내가 너네 평균 수면 시간을 가지고 우리나라 고등학생 전체를 예측할 건데 내가 이걸 알 수가 없지. 이걸 알려면 전체 평균을 알아야 되거든. 이해돼 안 돼? 맞잖아. 이걸 알 수가 없어. 그러니 너네들, 너 표본, 너네 표본 있지? 너네들만의 표준 편차 내가 구할 수 있잖아. 맞아 안 맞아? 그게 대신하기도 한다고. 알겠어? 그러니까 얘 대신에 실제로 우리가 실생활에서 뭔가 예측을 할 때는 쟤 대신에 뭐 쓰는 거야? 표본 표준 편차 쓰는 거야. 이해돼? 알겠지? 어, 이해됐어요? 어, 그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신뢰도라는 말이 등장해. 무슨 말? 신뢰도 이렇게 등장해요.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예측하래. 뭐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로 추정하래. 뭐 이런 말이 등장을 해요. 신뢰도는 뭐야? 믿을 수 있는 섬? 이런 거 아니야? 알겠어? 뭐 믿을 수 있는 칼? 이런 것도 아니다. <laughs> 알겠지?
네.
어? 실... 일단은 그렇게 기억해. 구십오 퍼센트 정도 믿을 수 있구나 하면 편해 일단은.
네.
근데 백 퍼센트 틀린 말이야. 알겠지? 일단 시작은 그렇게 하고 뒤에서 정정해줄게. 알겠지? 일단 어, 한 구십오 퍼센트 믿을 수 있게 추정해봐라 뭐 이런 얘기. 알겠지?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라는 말 뜻은 뭐냐면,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라는 말 뜻은 뭐냐면 표준정규 분포 그래프. 맞아요? 응. 마이너스 일 점 구육, 일 점 구육, 이 면적이 영 점 구오다 이런 뜻이야. 표준정규 분포 그래프에서 이 면적이 영 점 구오일 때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라는 표현을 써. 그럼 구십구 퍼센트 신뢰도는 이 면적이 얼마? 영 점 구구. 알겠어? 팔십오 퍼센트 신뢰도는 여기가 영 점 팔팔. 좌우 대칭으로 봐야 돼. 대칭성 유지하면서. 알겠지? 그러니까 이 신뢰도 퍼센트에 따라서 뭐가 바뀌는 거야? 요 값이 바뀌는 거지.
알겠어? 이거 외우는 건 아니야. 다 줘. 표로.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알겠지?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말뜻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러면 이런 표현을 하나 할 수 있지? Z가 얼마? 마이너스 일 점 구육에서 어디까지? 일 점 구육까지. 아하, 저게 영 점 구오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돼, 안 돼요? 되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X바의 분포를 알아야지. X바. X바가 뭐야? X바가 뭐야? 표본 평균이지? 그러니까 표본 평균들의 분포를 배웠잖아. 표본 평균들의 분포는 뭘 따라? N에 M에 N분의 시그마 제곱을 따르지. 맞아, 안 맞아? 이 M이 뭐야? M이. M이 모평균. 무슨 평균?
모평균.
모평균. 요 시그마 제곱은 뭐야? 모분산. 인정해?
네.
이 N은 뭐야? 자료의 크기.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아까 열심히 분산 구해봤잖아, 우리가. 표본 평균들의 분산은 모분산을 개수로 나눠버리면 됐었지? 그 다음에 표본 평균들의 평균은 요거. 그지? 그럼 여기서 표준화를 시킬 수 있지. 뭔 준화?
표준.
표준화. 표준화는 변수가 뭐야? Z잖아. 이해돼, 안 돼? 그럼 X바에서 뭐를 빼? M을 빼고 뭐로 나눠? X바에서 뭐로 나눠? 이걸 루트 n분의 시그마로 나누는 거 아니야?
네.
표준 편차로 나눠야 되니까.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준비 끝. 이제 추정한다? 추정한다. 이거를, 이거를 어디다가 집어넣어? 여기다가 집어넣어. 알겠지? 이걸 저기다가 집어넣으면 엠 마이너스 엑스바 칸이 부족해도 이거 바꿨어? 마이너스 곱했다? 마이너스 곱했어요? 마이너스 곱해도 요거 변해 안 변해? 루트 n분의 시그마 곱하는 거야? 양쪽에다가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수연이 돼? 마이너스 곱해도 되지? 마이너스 곱해도 이거 다 빼기 곱해도 바뀔 거 아니야 그냥. 이해 돼 안 돼요? 이해 되지? 어, 그러면 여기서 m은 m은 뭐라 쓸 수 있지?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시그마. 맞아요? m은 x바 x바 더하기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있네? 이게 뭐니? 이거 알아 몰라? 이제 조사한 거지 내가. x바 조사한 거 개수 알아 몰라? 알지? 이거 준다며. 이거 준다며. 이게 내가 조사한 표본 평균. 내가 조사한 표본 평균. 내가 몇 명 조사했는지 알잖아? 내가 이거 준다 그랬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야? 모평균이지? 모평균의 범위가 나와 안 나와? 이렇게 아, 내가 조사한 표본 평균을 가지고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모평균을 예측하면 이 범위에 있구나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돼야 안 돼요?
이해돼? 여기까지 알겠지? 이게 모평균의 추정이야. 다시 모집단이 표준 편차를 하나 알려줘. 그리고 내가 엠 개를 뽑았어. 그래놓고 표본 하나를 가지고 표본 평균을 하나 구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세 개를 가지고 뭐를? 모평균을 예측하겠다고. 그걸 추정이라 한다고. 알겠어? 그럼 추정을 하기 위해서 일 번 모표준 편차를 준다며. 이게 족같은 거지. 말이 안 되잖아. 이해되지? 아, 이거를 알려면 모분산을 구해야 되는데 모분산을 알려면 모평균이 있어야 되거든. 그리고 애들 데이터가 다 있어야 구하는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러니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뭐야? 고등과정에서는 제일 알려줄 테니까 계산만 해봐. 니네가 추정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계산만 해봐. 이런 뜻인 거고, 쟤 대신에 뭘 줄 수도 있다고? 표본 표준 편차를 줄 수도 있다고. 이걸 줘도 상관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 많이 조사하면 조사할수록 실 데이터랑 비슷해지겠지. 맞아 안 맞아? 우리나라 전체 고등학생의 뭘 하고 싶어? 평균 학습 시간을 하고 싶어. 맞아 안 맞아? 그럼 어떻게 하는 거? 어떻게 하면 돼? 뭐 서울에서 백 명, 부산에서 백 명, 다 백 명씩만 조사하는 거지. 이해돼 안 돼? 이해돼? 그러면 거의 실제 데이터랑 비슷할 거 아니야? 이해되냐 안 되냐? 맞지? 그래서 이걸 써도 된다고. 얘랑 얘랑 별 차이가 없어진다고. 거의 같아진다고. 이해돼? 그 다음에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라는 말이 뭐라고? 표준정규 분포 그래프에서 좌우 대칭에 이 면적이 영 점 구오인 상황을 의미한다고. 알겠어? 이게 구십구 퍼센트면 이게 영 점 구구가 되고 요 값들이 변할 거야. 알겠어요? 팔십오 퍼센트가 되면 이 면적이 팔십오, 영 점 팔오가 될 거고 요 값들이 변할 거라고. 그래서 그 값을 가지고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얘를 갖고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알겠어요? 자, 그래놓고 그 면적이 얼마라고? 영 점 구오. 됐어? 됐죠? 그래놓고 이제 엑스바의 분포를 알아야 된다고. 엑스바의 분포. 엑스바는 정규 분포 m의 n분의 시그마예요. 저번에 그런 얘기 했지? 내가 모집단이 정규 분포를 따르지 않아도 자료가 충분히 크면 표본 집단은 뭘 따른다? 정규 분포를 따른다. 표본 평균들은. 이해돼 안 돼? 정규 분포를 따르면 당연히 정규 분포를 따를 거고. 이해돼요 안 돼요? 되지? 그래서 엑스바는 정규 분포를 따르고 표본 평균들의 평균은 m이고 모평균이랑 똑같고 표본 평균들의 분산은 모분산을 자료 개수로 나눠주는 거지. 그럼 얘가 이런 분포를 알아? 그럼 뭘 시킬 수 있다? 표준화를 시킬 수 있다. 이해돼? 그럼 z는 x바 빼기 m, x바에서 평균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눠주는 거 아니야. 그래놓고 요 데이터를 여기다가 대입해서 정리하면 요 새끼 나온다고. 이거 궁극적으로 외워야 돼요. 알겠지? 요게 추정이야. 알겠어? 할만하지?
네.
음.
이게 지금 니네가 할만하면은 머리가 좋은 거야. <clears throat> 고삼들 좀 요즘에 미쳐요. 이 단원 하는데. 뭔 소리야 <laughs> 씨 이러고 있어요. 하긴 좀 빨리 나가기도 하니까. 음. 근데 되게 열심히 해요, 고삼 애들도. 이해했어요? 맞죠? 자, 그래서 봐봐. 다시 한번 써볼게. 시그마. 그 다음에 뭐? <clears throat> n x bar를 가지고 뭘 예측한다고? 표본 평균을, 모평균을 예측해. 저걸 추정이란다 그랬잖아? 그러면 신뢰도 무슨 말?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라는 표현이 있을 때 모평균 m은 어떻게? xbar 마이너스 얼마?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시그마. 맞아요? 그 다음에 xbar 플러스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신뢰 구간이라 그래요. 뭐라 그런다고?
신뢰.
그렇지. 저걸 신뢰 구간이라 그래. 신뢰 구간. 모평균의 신뢰 구간. 알겠어? 모평균을 추정한 구간. 신뢰 구간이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저 신뢰 구간의 길이라는 게 있어. 뭐가 있다고?
기.
신뢰 구간의 길이는 요 길이를 의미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곱하기 얼마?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는 거지. 신뢰 구간의 길이. 이해돼요? 안 돼요?
네.
뭔 말인지 알겠어? 알겠죠? 여기서 최대 오차라는 표현이 있어. 뭐가 있다고? 최대 오차. 책에서 있나? 최대 오차? 최대 오차가 내용이 빠졌나 보네. 개편 교육 과정에서 빠졌네. 하지 말자. 없다. 알겠지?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됐죠? 그리고 너네가 여기서 하나 이제 응용 문제로 갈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얘가 변하면 이게 무슨 말이라 그랬지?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가 이 면적이 영 점 구오인 상황을 의미한다 그랬지. 얘가 일 점 구육이고 이거 외우는 거 아니라 그랬어 선생님. 요가 문제에서 준다 이거.
문제제.
알겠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 새끼가 변하면 얘가 변하지.
네.
그럼 신뢰도에 따라서 여기 있는 요 값이 변한다는 거를 감잡을 수 있지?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나머지는 변화가 없어. 알겠어요? 자, 문제 풀자. 자, 유형 공일 번. <clears throat> 어느 음식점에서 비빔밥 한 그릇의 열량이 음식점이야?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십오의 제곱이래. 표준 편차가 십오래. 이거 뭐 알려준 거야? 어느 음식점에서의 평균 열량과 표준 편차를 알려준 거지. 됐죠? 이 음식점에서 판매하는 비빔밥 몇 개를 갖고 왔어? 백 개를 갖고 왔네? 고로 이 새끼는 무슨 표준 편차야? 모집단의 표준 편차지. 그러니까 알려준다고 이렇게 모표준 편차를. 이해돼 안 돼? 알겠어? 그래놓고 얻었더니 X바가 얼마였대? X바가 얼마였대? 육백이었다 이거지? 인정해야 안 해요?
네.
이해돼? 백 개의 평균 낸 거지? 이걸 뭐라 그래? 이건 뭐라? 무슨 평균? 표본 평균, 표본 평균들의 평균. 표본 평균이지? 백 개의 평균 낸 거니까 얘는 딱 갖고 와서, 그지? 표본 평균이야? 알겠죠? 그랬을 때 모평균에 대하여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에 뭘 구하래? 신뢰 구간 구하래지? 모평균 예측하란 얘기야? 그럼 M은? 자, 봐봐. 얼마? X bar. 이거야, 이거. X bar. 마이너스 여기에 루트 n분의 이 공식을 쓰면 되는 거야, 그냥.
네.
플러스 루트 n의 시그마잖아. 내가 구십오 퍼센트가 아까 이 면적이라 했지?
네.
이 면적이 영 점 구오라 했잖아.
네.
맞아요? 근데 거기 줬지? 일 점 구육이라고 줬어, 안 줬어? P의 Z가 일 점 구육이 영 점 구오잖아. 맞아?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 점 구육, 여기가 일 점 구육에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다 일 점 구육, 여기다가 일 점 구육 이렇게 넣으면 되지. 이해돼요, 안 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 이해해, 안 해? 이해하지? 그러면 이 X바는 뭐야? 육백 넣으면 돼, 육백. 뭐 넣자고? 육백. 육백. 이해돼, 안 돼요? 그 다음에 요 n은 얼마 넣으면 돼? 백 넣으면 돼. 백 개 조사했으니까. 이해돼요? 시그마는 알려줬다며 십오라고. 요거 계산하시면 답이야. 인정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은 구십구 퍼센트로 하래지? 구십구 퍼센트. 맞아요? 그럼 바로 해볼게. 표본 평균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는 뭐에 해당해? 이거잖아. 이 면적이 얼마에 해당한다고? 영 점 구구에 해당한다고. 영 점 구구는 이 점 오팔이라고 줬어, 안 줬어, 거기? 이 값이 이 점 오팔이라고 이렇게 줬지? 봐봐, 거기 이 점 오팔 맞잖아. 맞아, 안 맞아? 이해됐지? 그러니까 요 자리에 뭐 들어가면 돼? 이 점 오팔 들어가면 돼. 그 다음에 루트 n 개수죠? 개수는 백 개 조사했다며. 맞아? 그 다음에 평균 얼마, 아니, 표준 편차 얼마? 십오 쓰라며. 인정해요, 안 해요? 알겠어? 이 우측은 쟤를 플러스로만 바꾸면 되지. 할 수 있겠지? 어, 쉽다. 그지? 어. 너네, 너는 이과 갈 거지? 너 이과지? 수현이는 이과 갈 거야? 문과 갈 거야?
뭐, 이과 못 갔어요.
왜? 수학 못해서? 아니, 딱 보면 일 학년 해보고 하면 되지. 정현이는 이과 갈 거야?
모르겠어요.
일 학년 하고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유형 공이 번 보세요. 공일 번은 음, 밑에 거는 더 안 풀어도 될 것 같아요. 네. 표준 편차가 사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 표준 편차가 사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이니까 또 무슨 표준 편차를 알려줬어?
오.
뭐 표준 편차를 알려준 거지? 맞아요?
네.
거기서 N개 건에서 몇 프로로? 구십오 퍼센트로. 맞아요? 추정하래지? 신뢰 구간의 길이가, 신뢰 구간의 뭐가? 신뢰 구간의 뭐가? 길이가 뭐보다 작거나 같으래? 뭐보다?
이 이하가 되래지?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신뢰구간 길이는 아까 뭐였지? 이 곱하기 구십오 퍼센트면 일 점 구육 쓰레지 거기 일 점 구육 이거잖아.
네.
자, M이 이거지? X 바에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면 일 점 구육 쓰레 거기 루트 n분의 시그마 X bar 플러스 일 점 구육에 이거 쓰는 거지. 이게 모평균 신뢰 구간이잖아. 맞아 안 맞아? 그치? 그럼 요게 신뢰 구간의 길이라고. 그러니까 요 새끼 두 배 해주면 된다고. 요 새끼 빼면 되니까. 이해돼요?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럼 n은 이렇고 시그마는 얼마야? 사 쓰레잖아. 사. 맞아 안 맞아? 그게 뭐보다 작거나 같다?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이 약분 딱 때려버리고 루트 n은 뭐보다 작거나 같다? 사 곱하기 일 점 구육. 인정해?
네.
계산기로 계산해? 제곱하라고. 계산기로 계산해도 상관없어 얘들아. 알겠지? 왜냐면 저런 거 안 나와 수능에. 알겠어요? 아. 아니면 좀 더 편하게 계산하고 싶으면 일 점 구육 제곱하려면 귀찮지? 일 점 구육 제곱하려면 귀찮잖아. 뭐 어떻게 하면 돼? 이 빼기 영 점 영사 이 새끼 제곱해서 곱해라. 알겠어? 저게 더 편해. 그냥 계산하고 싶으면. 알겠느냐? 자, 유제 사 번 마지막 문제야. 통계 끝났네 이제.
어.
수상해줄게.
네.
자, 표준 편차가 팔인 표준 편차가 얼마? 팔인 정규 분포에서 팔인 정규 분포에서 모집단의 크기가 백사십사. 그죠? 정규 모집단의 크기가 백사십사인 표본을 크기가 백사십사인 표본을 추출하여 구, 이게 아니네. 어느 회사에서 유제 사 번이야. 표준 편차가 오인 정규 분포를 따른대. 맞죠? 이 회사에서 N개 추출했지 또. 맞아요? 구십구 퍼센트로 추정할 때 신뢰 구간의 길이가 또 영 점 사 이하 되래지? 그럼 신뢰 구간의 길이 이 곱하기 구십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게 얼마야? 이 점 오팔 쓰레네?
어,
맞아? 곱하기 루트 n분의 얼마 또? 오. 이해돼요? 이 새끼 뭐보다 작거나 같다고?
영 점 삼.
영 점 삼 이하. 영 점 삼. 요거 푸시면 되겠다고.
네.
알겠지? 알겠지? 할만하네. 끄세요.